어, 잠깐만. 나중에 찍어줄게. <laughs> 오랜만이야 네가 떠난 후 이제 와서 부담일 뿐.
얼마나?
지금
그러니까 진짜 전형적인 찐따 발성.
나 No Pain 한 번만 더 할래. 내가 만든
세!
No pain, no pain 이려고 모임 뭐라고?
빼빼 빼빼. 자경단. 야. Let's go. 오.
이 한적한 거리.
이 한적.
진짜 개찐따처럼 부르네.
이
아, 잠깐만. 나 이거 어떻게 불렀니?
이 한적한 거리.
와, 나
이 한적한 이름을 불러볼까 오토바이.
그냥 불러봐.
그리워서 It's 그리워서 한잔. 이거 아니야. 너 이거 해.
와, 이거? 와. 이야. 하나, 둘, 셋, 넷. 너무나 오래 참았어.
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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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
널 맘에 흔들리는 내 맘에 가슴만 뛰었던 달콤하게 영원한 사랑 전할래. 나는 말다 달콤하게. Yeah! 낭만 고양이.
뭐 하는 거야?
아니 뭐야.
항상 네 앞에서 네 꽁꽁
알아버렸다.
와, 이거 안 되겠다 이거. 야, 우리.
와, 잡았네.